안녕하십니까. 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고삼 유월 모의평가 이십칠 번부터 삼십 번까지 문학 고전소설 김진옥전 해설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유월 모의평가인데요. 올해 ebs 수능특강에 연계가 된 작품입니다. 수능특강 백이십오 페이지에 고전산문 오 번에 나오는 작품이고요. 선생님도 이 김진옥전이 유월일과 구월과 수능 중에 한번 출제가 될 작품이다. 선생님이 은근히 수능에서 나오기를 기대했는데요. 유월 모의평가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수능에서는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어, 선생님이 예상컨대 구월에 어, 나올 작품으로는 선생님이 어, 정진사전, 앞으로 정진사전하고 옥소전, 그 다음에 수궁가, 요 작품 한번 여러분이 유월과 구월에 좀 가중치를 두어 복습하시기를 어, 예측 권유드립니다. 물론 수능 완성에 또 중요 작품은 쌤이 살펴봐야 하고요. 자, 그리고 어, 이 작품을 여러분 조금 음, 심도 있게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들은 어, 고수의 국어 그 김진옥전이라고 한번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 수특에 나와 있는 부분 좀 해설 강의가 자세히 나와 있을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이 작품 해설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삼십 번에 있는 보기를 먼저 보면 좋겠죠. 자, 보기를 보니까 김진옥전의 김진옥이 주인공인데 영웅이라고, 히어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다 세계의 모험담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초월적 세계에 나와 있습니다. 어, 뭐 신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현실에 있을 수 없는 얘기. 자, 그리고 어, 인간 세계가 있고요. 초월적 세계가 있네요. 간극은 간격입니다. 좀 간격이 있는 것으로 인식되지만 인간 세계에서 있을 법한 갈등이 거기에서도 있어요. 그러면 초월적 세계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월적 존재가 주인공에게 요청을 했고요. 주인공이 그 문제를 대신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능력을 인정받고요. 어, 약속된 보상을 받고 영웅의 자격을 증명합니다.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 초월적 세계랑 인간 세계는 원래 간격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초월적 세계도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월적 세계가 주인공에게 요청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인공이 해결을 하고 능력 인정받고 보상받고 영웅을 증명합니다. 자, 그러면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은 선생님이 오른쪽 단으로 보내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전소설을 볼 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팁을 드리자면, 어, 일단 인물에다가는 체크를 하세요. 인물에다가는 어, 착한 놈, 나쁜 놈 표시를 하시고, 두 번째 사건에는 밑줄을 쳐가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사가 나오면 괄호를 좀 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속도를 처음에는 좀 천천히 하다가 파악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 조금 스피드를 올리는 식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출제가 되지 않았지만 분명히 구월과 수능에는 굉장히 디테일한 지역적인 사건에 대한 문제를 출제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염두에 두면서 꼼꼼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옥은 월국의 나라입니다. 승전, 승리전쟁, 정리의 전쟁에서 어, 승리한 일을 황제에게 전했다. 우리가 이겼다. 그리고 어, 본국으로 돌아오다가 큰 대바람풍, 큰 바람을 어, 만나서 외딴 섬에 도달해서 노인을 만났어요. 나중에 아버지죠, 그죠? 그 노인이 눈물을 흘리며 말하기를 사십 후에 한 자식을 두었다가 갑자년 난중에 이런 나이다 라고 하니까 어, 마흔이 넘어서 뒤늦게 득남을 했는데 이 자식을 갑자년 연도가 나와 있고요. 난중, 난리 중에, 그러면 난리는 전쟁을 말합니다. 그 전쟁통에 자식을 잃었다면서 슬퍼하네요. 진옥이 그 자식의 이름을 아십니까? 노인이 대답하기를 내 자식의 이름은 김진옥이거니와 화초암에서 공부하다가 이별하였더니 지금 사생 존망을 모르나이다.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죠? 화초암 할 때 암이죠. 그러면 암자인데 암자는 작은 절입니다. 작은 절에서 공부했었다. 그리고 사생존망은 죽고 그다음에 살고 생존하고 사망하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른다는 얘기를 했어요.
자, 밖에 이사를 하나 봅니다. 그래서 조금 소음이 있는데 어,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창문을 좀 닫고 진행을 해볼까요? 좀 소음이 조금 줄어들 수 있게끔. 원수가, 이제 원수는 좀 알아둬야 되는 단어인데요. 선생님이 필수 어휘는 하늘, 하늘색 형광펜을 좀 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수는 아버지의 원수할 때 그 원수가 아니고요. 전시 총사령관입니다. 전시사령관. 그러면 전쟁에 나갔던 김진옥이 전시사령관이고요. 김진옥입니다. 그제서야 아버지인 줄 알고 그 노인은 부친이 아버지입니다. 부친이 노인입니다. 큰 소리로 통곡하여 말하기를 소자의 이름이 김진옥이로소이다 하고 그 노인이 진옥이라는 말을 듣고 큰 소리로 통곡하고 기절하고 엎어지니 진옥이 눈물을 그치고 부친을 위로하며 앞뒤 이를 앞전 뒤후 일사 다 낱낱이 세이했더라. 그런 뒤에 배를 타고 만경창파. 만경은 일공공공공이 만이죠. 일만만. 다음에 경이 넓이를 세는 단위입니다. 그리고 창은 넓을 창, 푸를 창이고요. 다음에 파도, 물결입니다. 그래서 떠서 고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곳에 다다르니, 다다르니 바람결에 청아한 맑을 청, 우아할, 아, 그지? 어, 맑고 우아한 옥피리 소리. 그러면 피리 소리가 들렸다. 이거는 상징적 소재가 되겠죠. 살펴보니 일위. 일위도 좀 알아두면 조, 좋은데요. 일위는 바로 한, 한 사람이란 뜻이에요. 한 사람. 동자가 아이 동자죠. 아이가, 그다음에 푸를 청, 옷의, 파란 옷을 입고 머리에 꽃 모자를 쓰고, 꽃 화려한 모자라고 해도 되겠고요. 모자를 쓰고, 그다음에 일엽편주, 주만 알면 되겠습니다. 주는 배입니다. 참고로 편은 조각이고요. 일은 한 일이고, 이 엽은 나뭇잎입니다. 낙엽할 때 나뭇잎 같은 조각배를 타고 살같이 화살입니다. 직유법이고 엄청 빨리 왔다는 얘기죠. 말하기를 김원수는 배를 잠시 멈추소서, please stop, stop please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김원수가 김진옥 전시사령관이죠. 급히 불러 말하기를 수부왕이 청하시니 가사이다. 가사이는 갑시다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어, 수부는 물나라고요. 물의 나라왕. 물나라 나오니까 초월적 세계인 것 같습니다. 자, 원수가 대답하여 리플 해서 말하기를 음, 한다는 말이 용왕은 수부용신이요. 어, 좀 목소리 멋있게 할까요? 용왕은 수부용신이요. 진옥은 진세지인이라. 용궁과 인세가 길이 다르니 어찌 서로 미치리요. 용왕은 물의 나라 용의 신이고 진옥 나는 먼지 진자죠. 속세죠. 속세. 속세의 사람이다. 용궁과 인간 세상이 인간 세상의 준말 인세입니다. 길이 다르니 어찌 서로 미치리요. 원수가 아버지께 알려 말하기를 어찌할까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용왕이 청하시니 어찌 거역하리요. 아무캐든 가리라. 그걸 가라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 명령이니까 갑니다. 원수가 동자를 따라 물의 나라에 도착했다. 사건 일월 해와 달이 밝고 밝고 그다음에 하늘과 땅이 넓고 넓고 주궁, 이제 주된 궁궐이죠. 궁궐이 장려하고 웅장하고 화려하고 위엄이 거룩했다. 삐까번쩍했다. 그 다음에 이때 용왕이 원수를 맞아서 백옥 상에 앉은 후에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말이 원수의, 용왕이 말합니다. 존명을, 그러면 원수의 김진옥이죠. 존명은 이름 명자인데요. 이름을 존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오늘 처음 보는도다 했습니다. 원수가 대답하기를 말이에요. 저는 인간 사람이라 이다지 관대하시니 감사무지로소이다. 한참이나 즐기다가 한 신하가 아뢰어 말하기를 동곡 대병이 지경을 침범하여니 대왕은 급히 막으소서. 동곡 대병이라고 하는데 동곡은 지명인 것 같고요. 대병은 큰 병사가, 지경은 지역입니다. 지역을 침범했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쌤이 얘기하면 남해 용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곡 용왕이 있습니다. 근데 동곡 용왕이 남해 용왕을 공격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초월적 세계의 갈등입니다. 초월적 세계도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김진옥이 여기 있으니까 우리 싸움 좀 도와줘 하고 help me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자, 용왕이 원수를 돌아보며 말하기를 한다는 말이 과인이, 과인 꼭 필수 어휘죠. 이 과인은 왕이 자기 자신을 하는 말입니다. 일 인칭으로 왕이 일 인칭으로 하는 말, 나, 내가 이런 뜻입니다. 김원수를 초청한 것은 다름 아니라 동곡 용왕이 지역을 침격, 침략하니 원수는 한 몸을 아끼지 말고 공을 이루라 업적입니다. 만일 적병을 소멸하면 수부의 영광이 될 것이요 공을 표창하리라 하고 보상을 약속을 하고 도와달라고 부탁한 겁니다. 원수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저는 진세 사람이라 어찌 수부 용왕을 당하리요, 힘을 다하여 해보겠나이다 하고 용왕이 대희하여 필수 어휘입니다. 필수 어휘로 크게 기뻐라는 뜻입니다. 어, 큰데 기쁠 희인데요. 크게 기뻐인데 우리 희열 알죠? 그래서 대희와 대열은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정예 병사, 아주 잘 싸우는 정예 병사 팔만 명을 뽑아서 주니까 동곡 뽑아주니까 동곡 용왕과 대진하니 천지가 진동하고 과장법이죠. 남의 용왕 용궁이 가득 찬 것 같더라. 원수가 사은하고 물러나오니 사은도 필수 어휘가 되겠습니다. 어, 사은은 사은은 감사은혜라는 뜻이에요. 어, 은혜에 감사하고 감사 은혜, 은혜에 감사하고 물러나오니 군영이 엄숙하고 위엄이 진동하느니라. 각설, 각설도 알아둬야 하는 어휘입니다. 각설은 어, 닥치고 장면 전환이란 뜻이에요. 장면 전환, 장면 전환의 아주 상투적인 표현이죠. 여러분 한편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어, 화설이나 차설도 같은 말입니다. 중국의, 예, 중국 배경이죠. 대병이 큰 병사가 회환 돌아오다가 일야 하룻밤에 한밤에 큰 바람에 원수가 탄 배가 표풍 표류하여 바람에 표류하여 간 곳을 시 없는지라. 군중이 당황하여 두루 찾았으나 수부로 갔죠. 종적을 모르는지라. 삼상만에, 삼은 삭은 개월입니다. 석 달 만에 본국에 돌아와 황제께 아뢰길. 이렇게 대원수 전시사령관 김진옥을 중간 길에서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보고한 거죠. 황제가 그 말을 듣고 대경, 대경도 필수 어휘네요. 차탄도 필수 어휘입니다. 여러분, 대경은 크게 어, 아까 대희 나왔죠? 경악하다, 어, 놀라단 뜻입니다. 크게 놀라서 차탄, 탄식이란 뜻이 되겠고요. 다른 제장, 제장도 필수 어휘입니다. 제장은 여러 장수라는 뜻입니다. 여러 장수와 군졸들이 무사 귀국함을 기뻐하시지만 원수가 바람에 표류한 것 슬퍼하시고 또한 이상하게 여기시더라. 이때 유승상이 이 말을 듣고 대경시죠. 여러분, 승상이라는 단어는 승상이라는 단어는 국무총리에 해당돼요. 지금 현재 김민석 국무총리가 있는 것처럼 국무총리. 근데 유승상은 우리 주인공 김진옥의 장인어른이에요. 김진옥의 장인. 쌤이 전체 스토리를 아니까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장인어른, 자기 와이프 유부인의 아버지. 대경실색, 크게 놀라 한번 나왔죠. 그리고 실색이라는 단어도 알려드릴게요. 실색은 실이 분실했다 할 때 잃어버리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로스트입니다. 그리고 색이 얼굴색, 페이스 컬러입니다. 뭐 얼굴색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창백해졌다 이런 뜻이죠. 부인과 그다음에 소저와, 아, 소저는 아가씨라는 뜻이에요. 소저는 아, 아가씨, 부인과 아가씨와 그 다음에 밤낮 근심하여 천만다행으로 살아 돌아옴을 두 손 모아 기도했다. 이 앞서 우양공주가, 우양공주는 세모를 칠게요. 우리 이비에스도 나왔었는데요. 김진옥이 혼인을 깨뜨렸죠. 그러니까 형성군의 며느리가 됐는데 김진옥이 부마가 되는 것을 공주사위죠. 이제 공주의, 그러니까 황제의 사위를 말합니다. 황제의 사위가 되는 것을, 즉 우양공주의 남편이 되는 것을 피하는 것을 시기하여 항상 해코지를 할 마음을 두고 있다가 타이밍, 틈을 봤는데 원수가 바람에 표류하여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걸 듣고 크게 기뻐하여. 그런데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데 그걸 기뻐하는 여자기 때문에 악인이 되는 것이죠. 병부상서, 상서는 여러분 장관입니다. 장관인 정동환이라는 놈과 함께 통하여 황제께 여쭈기를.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제 모함이 되겠죠. 모함을 어, 상소, 참소를 하게 됩니다. 헐뜯는 말을 하고 누명을 씌우는 거죠. 어, 한다는 말이 갑자년 난중에 김진옥이 아비 시강도, 그죠? 김시광이 김진옥의 아버지예요. 그 무인도에서 만난 어, 노인 있죠. 오랑캐와 내응하다가 성사하지 못함으로 월국에 들어가더니 지금 진옥이 월국을 치는 척하다가 월국으로 도망하여 자기 아버지와 같은 마음 힘을 합쳐서 중국을 해하고자 하니 반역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처자를 어찌 살려두리까 하고 이 처자는 바로 유부인과 유승상을 말하죠. 황제는 앞날을 생각하소서 하고 누명을 씌웠죠. 황제 그 말을 듣고 그럴듯한지라 즉시 유승상을 삭탈관직, 해고를 했고요. 파이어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진옥의 처인 유씨를 잡아 죽이려 했다. 자, 한번 나왔던 각설 또 나왔네요. 한편 장면 전환, 원수가 왔다 갔다 하네. 공간적 배경이 물의 나라에서 용궁의 큰 병사를 거느리고 일자 한 음, 글자 장사진, 이 긴 뱀의 진영을 말합니다. 그러면 긴 뱀의 진영이라는 것은 적과 싸울 때 이렇게 일자로 펼쳐서 싸운다는 얘기예요. 일자로 펼쳐서 싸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병사들을 이렇게 일자로 펼쳐서 싸우는 걸 장사진입니다. 제장을 여러 장수를 호령하는데 선봉장, 앞서 싸우는 어, 장신갑이라는 사람이 아뢰어 말하기를 동곡 용왕은 유수진을 치는데, 유수진이라는 것은 흐르는 물처럼 이렇게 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적은 이렇게, 동곡 용왕은, 그래서 동곡은 이렇게, 남해 용왕의 편은 장사진, 유수진. 원수는 어떻게 장사진을 쳤습니까? 원수가 말하기를 오행 중에 상극이 있으니 유수진을 치고 들면 어찌 살기를 바라리요 라고 했네요. 이 오행이라고 하는 거는 어, 불, 물, 그다음에 나무, 쇠, 그리고 흙, 요 다섯 가지를 오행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유수진을 치고 들어오면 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장사진으로 그걸 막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네요. 여러 장수가 돌아보며 원수의 진법은 과연 명장이다 하고 칭찬했다. 칭찬했대요. 원수가 군법을 정제하고 가다듬고 싸움을 돋우니 용, 동곡 용왕은 들어라 하고 풍운조화를, 마법을 부립니다. 그래서 어, 저, 어, 마술을 부린다. 이게 뭐래, 도수를 쓴 거죠. 도수를. 판타지입니다. 전기적 요소입니다. 용궁 자체가, 용왕 자체가 어, 환타지, 전기성이죠. 그리고 대로하여, 대로라는 뜻은 크게, 오늘 대희 나왔고 대경 나왔죠. 이제 대로 나왔네요. 크게 화가 나서 비룡마, 나는 듯한 말을 타고 청청검, 칼을 들고 달려들고는 원수가 응하여 동서남북으로 충돌하다가 용왕의 머리를 베어들고, 그럼 이겼네요. 윈 했습니다. 만군 중에 횡행, 가로로 가니 수중 명장이 대경실색했더라. 우리 대경실색 좀 전에 나왔죠. 크게 놀라고 얼굴빛을 잃었다. 그 다음에 이때 적진 군사에서 항서, 항복 문서입니다. 항복 문서를 올리니까 원수가 받은 후에 군사를 몰아 돌아오니 용왕, 남해 용왕입니다. 남해 용왕, 우리 편 요청했던 대희 크게 기뻐서 원수 김진옥과 그 아버지 써드릴게요. 김진옥이고 아버지는 김시광이죠. 김시광 좌상에 앉히고 원수의 공덕을, 업적을, 업적과 덕, 바이스를 치사, 칭찬하였다. 그 아버지로 서예군으로 봉한다. 봉했다는 것은 임명했다는 얘기입니다. 봉하다는 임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명하시고 지역에 땅을 주고 이런 뜻이거든요. 원래 봉건지대, 봉건시대에 할 때. 그다음에 원수는 김진옥은 동해군으로 봉했다. 자, 본문 다 살펴봤습니다. 세세하게 살펴본다고 이십삼 분이 지났네요. 자, 그러면 왼쪽에 본문을 두고요. 오른쪽에 문제를 어, 풀겠습니다. 쌤이 두 문제를 먼저 풀 텐데 빨리 풀겠습니다. 기역. 이십칠 번의 기역, 대성통곡. 어, 저 부자 상봉의 장면입니다. 이때, 어, 김진옥이 우는 장면이네요. 노인과 함께 전란을 극복했던, 함께 전란을 극복했다는 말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자, 아버지 만나서 즐거운 거죠. 일 번입니다. 그러면 이 이십칠 번 일 번이니까 요거 읽지 않고 빠르게 넘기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쌤이 넘겨도 되겠죠. 질문 있으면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십팔 번 뭐 정답률 매우 높습니다. 팔, 구십 퍼센트입니다. 둘 다. A, B, C, D, A 한번 볼까요? 옥피리 소리네요. 환상적 분위기를 조성하네요. 그죠? 새롭게 등장하는 존재, 동자죠. 주의를 환기한다. 어? 누구지? 하고, 어, 동자구나. 그죠? 정답 일 번. 빠르게 넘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 시간이 부족하기, 부족하잖아요. 모의고사를 치면. 근데 빠르게 넘길 수 있는 구간, 즉 일 번과 이 번이 정답이 나오면 확신에 찬 채 일, 이 번 해서 삼, 사, 오나 삼, 어, 이, 삼, 사, 오나 이렇게 어, 스킵해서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 필요합니다. 이십구 번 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가 진옥과 부친이 이별했을 때 상황이 언급되었고, 그 다음에 진옥이 부친과 함께 배를 타고 고국으로 출발하는 이야기가 이어졌다. 황제는 진옥이 귀환하지 못했다는 상황이 그럴듯하다고 이해했지만 틀렸죠. 왜냐하면 여러분 몇 페이지에, 십 페이지에 보면은 쌤이 어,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노란색으로. 자, 찾았습니다. 볼게요. 자, 황제가 그 말을 듣고 대경차탄하시고 다른 제장 군조들을 무사히 귀국함을 기뻐하시지만 원수가 바람에 표류하는 것을 슬퍼하고 이상하게 여기시더라. 그러면 이거를 어, 디귿에 그럴듯하다고 이해했지만 하고 이상하게 여기더라고 일치하지 않죠. 그래서 삼 번 하고 사 번, 오 번 풀지 말고 넘어가서 시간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진옥이 파란 옷을 입은 동자와 얘기하는 장면에서 용궁과 인간 세상이 다르다고 한 것을 보면 진옥이 초월적 세계와 간격을 인식하고 있다. 맞는 말이죠. 용왕이 공을 이루라고 한 장면에서 적병의 처치를 진옥에게 요청한 것을 보면 진옥으로 하여금 인간 세계와 초월적 세계 사이에 생긴 문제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초월적 세계 안에서의 갈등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정답 이 번 하면 소거 삼, 사, 오 스킵하고 문제를 일일삼이라고 하는 정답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일일이에서 굉장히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연계이기 때문에 내용을 굉장히 빠르게 읽거나 어, 스킵할 수 있을 정도로 빨리 눈으로 스캔할 수 있다면 요 이십칠 번부터 있었던 삼십 번까지 있었던 부분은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해설 강의는 충분할 것 같고요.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